정의부터 볼까요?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z제곱을 만족하는 세 정수 x, y, z를 피타고라스 쌍이라고 하고, 특히 x, y, z가 서로소인 경우에는 원시 피타고라스 쌍이라고 불러요. 어, 증명을 하기 전에 두 가지 보조정리를 먼저 얘기를 할 건데, x, y, z가 원시 피타고라스 쌍이면은 x랑 y의 홀짝성이 다르다라고 돼 있어요. 네, 많이 언급하는 증명이죠, 요거는. 먼저 x, y가 둘 다 짝수라고 해봅시다. 만약에 x랑 y가 둘 다 어, 짝수라고 하면은 뭐 원시 피타고라스 쌍이 안 되죠, 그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 당연히 이제 이로 나눠지는데, 그러면 어, z제곱도 이로 나눠지고, 어, 그럼 당연히 z도 이로 나눠 떨어지니까 어, x랑 y랑 z의 지씨디가 일이 아니겠죠, 그쵸? 음. 음, 만약에 또 둘 다 홀수라고 해볼까요? x랑 y가 둘 다 홀수라고 해봅시다. 홀수라고 하면은 x제곱이 모두 사에 대해서 일이랑 합동이고, 그 다음에 y제곱은 또 모두 사에 대해서 일이랑 합동이니까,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모두 사에 대해서 이랑 합동인데, 어, 어떤 숫자를 제곱했을 때는 모두 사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숫자가 영하고 일밖에 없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 때문에 모순이죠, 그죠? 둘이 같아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한쪽은 짝수고 한쪽은 홀수가 돼야 된다. 뭐 요거를 알아두시고, 보조정리 이는 더 당연한 얘기인데, a, b가 양의 정수고 어, a 곱하기 b를 했더니 c의 n제곱 꼴로 나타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사실은 a랑 b가 서로소이면은 a랑 b가 모두 n제곱수다 이렇게 돼 있죠. 네, 이 어, 원시 피타고라스 관련 문제를 다룰 때 뭐 여러 가지 변형들이 많은데, 어쨌든 이 아이디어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네, 요것만 봤을 때는 너무 당연해서 안 당연한가요? 먼저 a가 일이거나 또는 b가 일인 경우는 당연합니다. 그쵸? 네, 어느 한쪽이 일이 되는 경우는 그냥 뭐 예를 들어서 a 곱하기 b인데 a가 일이다 그러면 뭐 그냥 b가 c의 n제곱 뭐 이런 식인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뭐 b가 n제곱수인 거니까 뭐 이런 거는 뭐 당연해서 만하고 어, A가 일보다 크고 and B가 일보다 큰 경우라고 해봅시다. 예. 그러면 일보다 큰 숫자기 때문에 소인수 분해가 가능하죠. 그렇죠? 소인수 분해가 가능해서 음, 꼴들을 써보면은 뭐 A를 피원, 케이원, 피투, 케이투 쭉 해가지고 피알, 케이알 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B라는 애를 큐원에 제이원, 큐투에 제이투 쭉 해가지고 큐에스에 제이에스 뭐 이렇게 소인수분해 된다고 해봅시다. 어, 그 A랑 B가 서로소였잖아요. 예, 서로소기 때문에 그 P들하고 어, Q들은 서로 다르죠, 그죠? 네, 이게 뭐 I가 똑같이 있을 필요는 없고 그냥 P들하고 Q들이 각각에 대해서 다 다르죠. 네, 뭐 피원하고 큐원만 다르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뭐 피원은 뭐 큐원, 큐투, 큐쓰리 뭐 쭉 다 다르고 뭐 그런 얘기예요 지금. 그러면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그냥 모양 자체가 둘이 붙여서 써준 게 소인수 분해 형태가 되죠, 그쵸? 어, 소인수들이 같은 게 없으니까 어, 그냥 곱하기 한 형태가 소인수 분해한 형태랑 똑같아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당연히 피원, 케이원부터 해가지고 피알, 케이알 이렇게 있고 그냥 붙여 써주면 되죠. 큐원, 제이원부터 해가지고 큐에스에 제이에스 뭐 이렇게 될 거예요. 어, 한편 또 C를 소인수분해 했을 때 모양도 한번 써봅시다. 네, 요건 이제 let인데, 네, 요것도 유원, 엘원, 유투, 엘투 쭉 해가지고 뭐 유티에 엘티 뭐 이렇게 놓을까요? 어, 에이비가 C의 n제곱이랑 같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으면은 어, C의 n제곱 얘는 유원에 엔엘원 해서 유티에 엔엘티 이렇게 되나요? 네. 중요한 사실들은 뭐죠? 그 어차피 지금 A 곱하기 B랑 C의 n제곱이랑 같아야 되니까 각각의 소인수들 중에서 하나씩 일 대일 대응을 시켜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유원 쭉 해가지고 유티 요거는 어, 순서는 바뀔 수 있는데 어느 하나씩 대응이 될 거예요. 피원부터 피알까지 하고 큐원부터 해가지고 큐에스까지. 어, 그러니까 유원은 오른쪽에 있는 것 중에 하나고 유투도 어느 것 중에 하나고 왼쪽에 있는 거랑 오른쪽에 있는 게 일 대일 대응이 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케이아이들 뭐 이런 애들이나 아니면은 뭐 제이아이, 뭐 K나 J 이런 애들은 이거는 모두 n의 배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어, 지수들이 뭐 케이원, 케이투 이런 애들은 뭐 엔 엘원, 엔 엘투 뭐 이런 애들 중에 하나랑 같아야 되고 뭐 이런 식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뭐 이렇게 되는 에이원, 비원이 존재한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잡아주면 되죠? 에이원이라는 애를 그냥 피원에 n분의 케이원 쭉 해가지고 피알에 n분의 케이알 나누기 n을 해서 뭐 이상하게 보이겠지만 k들은 다 n의 배수이기 때문에 요 n분의를 해줘도 지금 요게 정수 형태예요, 지금. 그쵸? 네, 그래서 잘 성립을 하고 그 다음에 비원이라는 애도 큐원의 n분의 제이원 해서 큐에스의 n분의 제이에스 뭐 이렇게 되죠, 그쵸? 예. 그러면 이제 에이원의 n제곱이 a고 비원의 n제곱이 b니까 잘 성립을 한다. 뭐 이렇게 넘어가시면 돼요. 자, 이제 메인 이벤트를 봅시다. 정리 일. 어, x랑 y랑 z가 서로소고, 음, 그 다음에 x는 짝수고, x, y, z는 양의 정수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z제곱을 만족하면은 항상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다 해가지고 x에 E, S, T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죠, 그쵸? 네. 어, S랑 T도 조건이 걸려 있고요, 그쵸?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 내용은 증명 과정을 아는 것도 중요한데 어, 이게 실제로 이제 케이엠오 이 차 문제에 나왔었거든요. 필요 충분 조건이기 때문에 양쪽 화살표를 다 해볼 건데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걸 해봅시다. 어, X랑 Y랑 Z 얘가 원시 피타고라스 쌍이라고 해봐요. 원시 피타고라스 쌍, 네, 이라고 해봅시다. 어, 보조정리 일에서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은 어, X랑 Y의 홀짝성이 다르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가정에서 X가 짝수라고 했으니까 X가 짝수면은 각각의 이제 포지션을 결정을 해주겠죠. Y하고 Z 얘는 이제 홀수가 돼야 되는 거고, 네, Z 빼기 Y 하고 Z 플러스 Y, 네, 요거는 모두 짝수가 되겠죠. 그쵸? 홀수 빼기 홀수, 뭐 홀수 더하기 홀수 이런 식이니까. 그래서 Z 빼기 Y는 이유, 그 다음에 Z 플러스 Y는 이브이, 요거를 만족하는 정수 u랑 v가 존재할 거예요. 그죠? 음, 존재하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z제곱 이렇게 되는데 얘를 x제곱은 z제곱 마이너스 y제곱으로 바꿔주고 요거 인수분해가 되죠. z 빼기 y랑 z 플러스 y 이렇게 되는데 어, 각각을 내가 이유랑 이브이로 놨잖아요. 이유 곱하기 이브이. 음, 그래서 양변을 사로 나눠주면은 이분의 x의 제곱. 어, 이분의 x라고 돼 있지만 x가 짝수기 때문에 지금 정수의 제곱이 된 상태예요. 그쵸? uv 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음. 어, 만약에 만약에 어, u랑 v가 서로소가 아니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어, 그러면 u 마이너스 v도 d로 나눠 떨어지고 u 플러스 v도 d로 나눠 떨어지니까 그러면 이제 y도 d로 나눠 떨어지고 z도 d로 나눠 떨어지게 돼서 y랑 z가 서로소가 아니게 되니까 이건 모순이죠, 그쵸? 어, x랑 y랑 z가 원시 피타고라스 쌍이니까 지금 지씨디가 일이 돼야 되는데 일이 안 되는 상황이 됐으니까. 그래서 결론은 결국 어, u하고 v는 서로소다. 서로소면은 어떤 얘기를 해줄 수가 있냐면 지금 이분의 x제곱은 uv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왼쪽을 보시면 제곱수죠. 왼쪽을 보시면 제곱수고 오른쪽은 서로소 두 개 곱해져 있는 형태고, 여기서 보조정리 이를 써요. 보조정리 이. 어, 보조정리 이에 의해서 어떤 얘기를 해줄 수가 있냐? 음, u는 이제 어떤 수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v도 어떤 수의 제곱, 요거를 만족하는 양의 정수 에스티가 존재하겠죠. 그쵸? 양의 정수 에스티가 존재. 네, 존재해서 그러면 z는 어, v 플러스 u 이건데 얘는 s제곱 플러스 t제곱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y는 v 마이너스 u 요건데 얘는 s제곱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x제곱은 사브이유 요건데 얘는 사의 s제곱 t제곱 요거니까 요거는 이제 x가 이에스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어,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줄 거는 음, 그 단 해가지고 S랑 T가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쵸? 어, 어, 뭐 S가 T보다 커야 되는 거는 Y가 양수인 걸 만들어 주려고 한 거고, 예. 그럼 뭐 S, T, 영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어, 요건 이제 Y가 영보다 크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들어가 있는 조건이고, 그 다음에 이제 S랑 T가 서로소라는 조건, 요거는 어디서 나왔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U랑 V가 서로소였잖아요. 예, U랑 V가 서로소였으니까 당연히 S랑 T도 서로소죠, 그쵸? 어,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음, S랑 T가 모두 이에 대해서 합동이 아니다. 요거는 쉽게 풀어서 써주면은 S랑 T가 홀짝성이 다르다는 얘기잖아요. S랑 T는 홀짝성이 왜 달라야 되죠? 네, 요 이유는 Y랑 Z가 홀수기 때문이에요. 예, 얘가 홀수여야 되니까 예, Y랑 Z가 홀수가 되기 위해서는 S랑 T가 홀짝성이 달라야 되거든요. 네. 네, 요렇게 하면은 다 증명이 됐죠? 음. 반대로 가는 걸 해봅시다. 반대로 가는 걸. X를 이에스티, 그 다음에 Y를 S제곱 마이너스 T제곱, Z를 S제곱 플러스 T제곱, 뭐 이렇게 놓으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요거는 어, 이에스티의 제곱 더하기 S제곱 마이너스 T제곱의 제곱, 요거인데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S제곱 플러스 T제곱의 제곱이 돼서 Z제곱이 돼요. 어, 그러면 일단 피타고라스 쌍은 된 거죠, 그쵸? 어, 피타고라스 쌍은 돼요. 피타고라스 쌍. 음, 요건 된다. 근데 지금 보여줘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원시 피타고라스 쌍이거든요. 어, 원시 피타고라스 쌍인 걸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만약에 그러니까 지씨디가 일인 걸 보여줘야 되는 거죠. X랑 Y랑 Z의 지씨디가 이제 일보다 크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어, 뭐 얘를 만족하는, 이거를 만족하는 소수 P가 존재하겠죠, 그죠? 예, 존재를 할 테고, 소인수죠, 그러니까 소인수. 그럼 당연히 이제 얘는 Y의 소인수이기도 하고, Z의 소인수이기도 하고, 음, 그럼 당연히 어, Z 플러스 Y도 P로 나눠 떨어지고 Z 마이너스 Y도 P로 나눠 떨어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어디를 보시면 되냐면은 어, 여기 부분 보면 돼요. 여기 여기. 네. 어, 그러니까 Z랑 Y랑 더하면은 이에스 제곱 이렇게 되죠. 예, 그거 보시면 돼요. 음, 이에스 제곱도 P로 나눠 떨어지고 이티 제곱도 P로 나눠 떨어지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P가 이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왜 P가 이가 아니죠? 어, 왜냐면은 S랑 T가 홀짝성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Y랑 Z는 모두 홀수거든요. 어, 홀수라서 Y랑 Z가 소인수를 이를 가질 수가 없죠. 홀수니까. 홀수는 이를 소인수로 안 가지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P는 이가 아니라서, 그러니까 P하고 이가 서로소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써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를 날리고도. 게다가 또 P가 소수니까 어, 그냥 S나 T에서도 P가 들어가 있겠죠. 그렇죠? 어. 근데 요거는 모순이 됐나요? 왜 모순이죠? 그 다시 한번 보시면은 S랑 T가 서로소라는 가정이 있었거든요. 네, 요거는 어, S와 T가 어, 서로소 요거 임의 모순이 돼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결국은 이 부분 보시면은 예, X랑 Y랑 Z가 지씨가 일인 거니까 그래서 어, 원시 피타고라스 쌍이다. 네, 이렇게 증명이 됐습니다. 실제로 좀 이 사실을 이용해서 재밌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어요. 어, 세 변의 길이가 정수인 직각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이 항상 정수이다. 요거를 증명할 수 있거든요. 먼저 어, 세 변의 길이를 X랑 Y랑 Z 이렇게 놓읍시다. 여기서 Z를 빗변으로 봅시다. 빗변. 어, 그럼 뭐 당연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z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내접원의 반지름 이용해서 구하는 공식 요거 아시나요? 그러니까 내접원의 반지름을 보통 r이라고 놓잖아요.
내접원의 반지름. 음, 요거를 이제 R이라고 하면은 어, 이분의 일 엑스와이, 요거 삼각형의 넓이죠, 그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이분의 일에다가 R하고 둘레. 네, 요 공식을 설마 모르진 않겠죠, 그쵸? 정리 일에서 엑스와이제트 피타고라스 쌍은 어떤 식으로 다 표현이 가능하냐면 x를 이케이에스티, 어, y를 k의 s제곱 마이너스 t제곱, 그 다음에 z를 어, k의 s제곱 플러스 t제곱, 어, 요런 꼴로 모두 표현이 가능하죠, 그쵸? 네, 요거를 만족하는 음, 양의 정수 k랑 s랑 t가 존재를 할 거고, 어, 그냥 존재하는 건 아니고 당연히 뭐 앞에 서로소니 뭐 홀짝성이 다르니 뭐 이런 얘기 있었죠. s랑 t가. 음, 뭐 이 부분에서 양변에 이를 곱할 거고요. 그쵸? 음, r은 x 플러스 y 플러스 z 하고 위에가 xy 뭐 이렇게 되나요? 대입을 해볼까요? 음, k로 일단 묶고 이에스티 더하기 s제곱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s제곱 플러스 t제곱 이렇게 해주고, 위에는 x 곱하기 y 해야 되니까 음, 이케이 제곱하고 에스티의 s제곱 마이너스 t제곱 어, 이렇게 되는데, 요거 계산을 해보시면은 밑에는 이케이 에스의 s 플러스 t 이렇게 되고, 위에는 이케이 제곱 에스티의 s제곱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되니까 약분을 해줘야 될 게 지금 이, 이, k, k, s, s 이렇게 남고, 여기 s 플러스 t는 어, 위에가 s 마이너스 t 이렇게만 남죠. 네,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어떻게 되죠? 케이티의 s 마이너스 t. 네, 요거니까 얘는 정수잖아요. 어, 그래서 항상 정수다.